안녕하세요. 저는 키사 이보드 이벤트 코디네이터 백중이라고 하고, 오늘은 저희 다음 주 한글날 이벤트에서 사용할 한복을 unboxing 하려고 합니다. 우선 이 친구는 남자 한복, 이 친구는 여자 한복이고요. 이거는 펜인데 저희가 한복 이벤트도 하고 연필 대회를 열어가지고 거기에 쓸 펜입니다. 저희 캐리커처 혹은 캘리그라피에 쓸 두 개의 펜입니다. 한복 이걸 다 빠-, 까가지고 한번 제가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희 이벤트에 쓸 한복이고 한번 피팅을 해봐야 돼서 입어봤습니다. 예쁘네요. 여자 한복도 테스트 해보고 있는데 저한테는 좀 작군요. 대충 이렇게.
안녕하세요. 제시 in Binghamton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시고요. 원래 한국 이름은 홍지민인데 다들 제시라고 불러서 제시라고 알려져 있어요. 저희 지금 키사 한글날 tabling 하고 있는데 일단 회장님부터 인터뷰를 해볼 거예요. 회장님, 인터뷰할 거예요.
아, 아, 예.
<laughs> 아, 회장님 자기소개부터 해주세요.
저는 binghamton 대학교 회계학이랑 금융학 공부하고 있는 사 학년 이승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승빈이라고 하고요. 네. 지금 현재 뉴욕주립대학교 binghamton 캠퍼스에서 사 학년 이제 올라가는 학생입니다.
엄청 바쁘게 뭘 하고 계신데 뭘 하고 계신지 설명 좀 해주세요.
학교에 학생들이 운영하는 신문사가 있는데 이번 한글날 tabling 관련해서 인터뷰 요청이 들어와서 답변을 제가 지금 작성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키사에서 이벤트 맡고 있는 백중이라고 하고요. 저는 현재 주니어, major는 accounting, concentration finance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글날에서 본인이 맡은 역할이 뭔가요?
저는 이제 이벤트를 기획을 해서 한복을 구매를 하고 어떻게 포맷을 짤지 얘기를 했었고, 저기 저희가 한글날 관련해가지고 글씨 쓰기에서 지금 competition 하고 있거든요. 이것도 제가 지금 기획을 했습니다.
자, 여기 제가 한글날 써놓은 거 이렇게 홍보도 하고 있고 지금도 적고 있네요.
No, it's really nice.
키사 이벤트 온 거 어떤가요?
네? 제가 이렇게 한국 사람들을 너무 그리웠는데 이렇게 한국 사람들 이렇게 만나고 한국말로 이렇게 대화를 하니까 너무 너무 좋죠. 반갑죠. 네.
최고로 좋았습니다.
우리 운전 담당 그 준비 과정으로 뭐 이런 것도 다 가져오셨잖아요.
예.
아침부터 바쁘게 다 어떠셨나요?
네, 그렇죠. 네. 쉬운 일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이번 이벤트를 위해서 준비한 게 많다 보니까 저도 이제 한 가지라도 일조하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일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진행되는 걸 보니까 참으로 마음에 들고 그리고 이렇게 참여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합니다.
자, 노래 디제이 누가 하고 있는 건가요?
노래 디제이는 지금 임건아 씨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임건아 씨 인터뷰 가겠습니다.
노, 노래 지금 꺼져 있는데요, 이거 하느라?
아, 노래 지금 아직 작게 틀어져 있어요.
아,
자, 주로 무슨 노래를 틀, 틀고 계신가요?
아니, 블랙핑크 팬입니다.
포인트 안무 한 개만 쳐주실 수 있나요?
<laughs>
안녕하세요. 비주얼 담당이라고 하는데 이번에 들어온 인턴 최도원이라고 합니다. 한복 모델 역할을 맡았고 처음 입어봤는데 되게 편하고 시원하고 좋더라고요.
갖고 와서 여기서 먹어야겠다.
저희는 지금 중간 쉬는 시간에 밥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여기가 유니언이라는 데인데 밑에 가면 엄청나게 많은 음식들이 있고 오른쪽에는 bookstore가 있어요. 한번 bookstore를 들어가 볼까? 밥 먹기 전에? 근데 은근 예쁜 거 많아. 여기가 마켓플레이스라는 데인데 이렇게 줄을 서서 주문을 받아. 일 인칭 시점 서브웨이 주문하는.
고기는 역시 good one.
나 무비 스타인 줄 알아.
무비 스타인 줄 알았다네요.
지금 다른 사람이 스시를 사왔어요.
아보카도 롤이고요, 정확히는. 초밥이라고는 할 수는 없죠. 네.
여기에 이제 같이 저 키링을 이렇게 하나씩 해가지고 예쁘게 이렇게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키사 X 유웨이 글로벌 콜랩. 음. 진짜 저희 유웨이한테 너무 감사하고 이 행사를 위해서 진짜로 뭐 금전적으로나 아니면 또 리소스적으로나 너무 후원을 해주신 게 많아서 정말 유웨이 글로벌이 또 해외의 많은 대학들이랑 연계하고 또 저희 binghamton 대학교랑도 연계를 해서 학생들을 또 이제 보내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유학에 관심 있으시거나 조금 더 새로운 경험에 눈을 뜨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binghamton 대학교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binghamton 대학교 지원하실 때는 유웨이 글로벌 통해서 지원하시면은 진짜 쉽고 빠르게 간편하게 수속이 가능하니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유웨이 통해서 저희 학교 오게 되면 키사도 꼭 들어와 주세요.
강추 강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